어서 와라. 안 의식을 준비해볼까?
나는 이미 완벽해.
짊어지겠다.
아, 집행하겠다. 무엄한가?
짊어지겠다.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아, 집행하겠다. 회개하라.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무엄한가?
후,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laughs> 감내하노라. 짊어지겠.
집행하겠다.
감내하노라. 이 시련을
늦었다. 나는 시작됐으니. 나는 이미 완벽해. 집행하겠다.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받아들일지어다.
의식을 준비해볼까?
감내하노라. 이 시련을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아포칼립스.
느껴지나?
인도하소서.
집중하겠다. 집중하겠다. 무엄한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구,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집중하겠다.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집중하겠다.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쿨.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
그립습니다.